내렸습니다. 용복 씨 안녕하세요. 리노 씨도 안녕하세요. 조심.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나 보지 마세요. 뒤에 좀 앞에 나와주세요. 앞에만 나와주세요. 앞에만. 앞에 좀 막지 말아주세요. 조금만 더 빨리 갈게요. 조금만 빨리, 조금만.
자, 뒤로 좀 빨리 갈게요.
조금만 갈게요. 조금만 빨리. 앞으로 안쪽으로 밀지 마시고.
뒤에도 나와주세요.
밀지 마시고.
뒤에도 나와주세요.
자, 마실게요. 앞으로 조금만 더. 뒤에 보시고 조금만 빨리 갈게요. 뒤에 보시고. 뒤에 보시고 조금만 빨리 갈게요.
조심 조심. 뒤에 조심하세요.
자, 뒤에 보세요. 뒤에, 뒤에.
뒤에 보세요.
뒤에 보세요. 뒤에. 다치니까 뒤에.
조금만 빨리 갈게요.
뒤에 보세요. 뒤에, 뒤에. 사람 부딪힙니다. 뒤에, 뒤에.
용복 씨 손인사 한 번만.
자, 뒤에 보면서 가세요. 다치니까 뒤에 보면서. 조금만 빨리 이동할게요. 조금만.
<laughs>
조금만 빨리 좀 이동 좀 해주세요. 뒤에 보면서.
혹시 여기도요.
조금만 더 빨리 갈게요. 거기 뒤에.
자, 왼쪽으로 갑니다. 조심하세요. 왼쪽입니다.
저희 왼쪽으로 갈게요.
조심하세요.
왼쪽으로. 멤버분들 왼쪽이요. 왼쪽으로 갈게요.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좀 앞으로 갈 겁니다. 앞으로 조금만 뒤에, 앞에 조금만 빨리 가주세요. 조금만.
조심.
자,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푯말 있어요. 배너 조심.
조심. 여기 사람들 많아요.
조심, 조심. 사람 많아요. 사람 많아요. 나와주세요. 거기 이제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용복 씨 잘 다녀와요. 잘 다녀와요.
이제 안쪽에 찍으시면 안 돼요.